남자 파우치 속에 뭐가 들었을까? 하나씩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사신 거죠, 이거? 이렇게 귀여운 건 어디서 사신 거예요?
아트박스.
아트박스에서. <laughs> 어, 귀여워.
아트박스.
어, 귀여워. 네, 얼마였죠?
어, 아, 몰라요, 그건. 그것도 얼마인지 보고서 그냥 산 거지.
네, 한번 열어볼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 일단 이게 뭐, 이게 뭐죠?
탈모약이에요, 탈모약.
넬름.
아, 제가 탈모가 있다는 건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관리를 해야 돼요.
여러분, 탈,
이게 웃을 게 아니에요. 당신들도 분명히 먹을 때가 올 거예요.
탈모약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관리하세요. 자, 두 번째, 따라라랄라. 오, 넬름. 발 선스크림.
저는 구달 제품을 좋아해요.
아, 왜요? 아, 어, 구달 제품을 좋아한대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따다다다다. 오! 미남 크림. 이거는 뭐죠?
톤업 크림이죠. 저는 선크림을 바르고 그걸 바릅니다. 그러면 얼굴의 안색이 한층 더 밝아져서 이렇게 좀 생기발랄하게 정말 자연스럽게 바뀌어져요.
아, 맞아. 남자분들도 약간 비비 바르시는 분들 있긴 한데 비비는 좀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이거 바르면 좋겠다, 근데.
어, 전 관리를 많이 합니다.
그치? 맞아요. 관리하는 남자래요. 태경이는 관리하는 남자. 따라라랄라. 이거 뭐야?
어, 이게 논픽션 상탈이라는 제품인데 핸드크림을 선물 받으세요, 상탈을. 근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향수까지 샀습니다.
향수야?
음.
얘가 싫어?
아니, 핸드크림에서 향수까지 썼다고 말했는데 또 갑자기 향수야?
여러분 맡아보세요.
이러고 <laughs> 빡이 치냐.
따다다다다. 치실. 치실 쓰는 이유가 뭐야?
써봤더니 여기 되게 굉장히 많은 게 껴있더라고. 근데 그걸 안 하면 양치를 해도 뭔가 찝찝 짭, 짭새.
집에.
근데 나 뭔가 되게 많다.
따라라라. 이건 뭐야?
이게 여러분, 이게 상탈 오리지널.
너무 예쁘다. 뭐죠? 아, 얘랑, 얘랑 뭐야?
논픽션이 보급형. 이거는 삼십만 원이야 지금.
음.
이 향수가.
이거 삼십만 원이야. 이, 똑같아?
너 가질래?
근데 향?
너 미쳤니? <laughs> 내가 맡아본 거니까 이게 약간 우디향이 좀 강하고 이게 약간 더 여성스러워.
응. 나 우디향 좋아.
되게 좋아.
오, 훨씬 좀, 어.
고급스러워. 저게 우디향이 강해.
어, 난 근데 우디향을 좋아해서 난 개인적으로 논픽션이 더 좋아.
아, 그러네.
그리고 윤계상 그, 그 부인
아내분.
아내분이 뭐?
하는 거라고.
논픽션 대표잖아.
왼쪽에 르라보, 오른쪽에 논픽션.
이게 르라보. 논픽션. 오빠는 개인적으로 어떤 게 더 좋아요?
아니, 난 논픽션을 주로 쓰고 상탈은 좀, 아니 상탈은 좀 뭔가 저게 지속력이 좋아, 르라보가.
안 쓰면 줘.
얘, 얘가? 아, 얘가 더 지속력이 좋고, 논픽션은 그냥 가볍게 아무 때나 뿌리기 좋은, 저도 개인적으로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논픽션은 잘 모르겠어.
그리고 또한, 아, 이 약은 뭐죠?
아, 그 약은 제가 피부 지금 어, 피부 이거 응,
이거? 촌놈에서 그렇지.
응.
설거지 많이 해서.
그래서 그 고무장갑이 좋대.
설거지를.
고맙다. 정말 고맙다. 절이라도 한번 해야겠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이제.
목걸이 시장? 거기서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청주 육거리 시장.
목걸이.
어? 끝이네요. 태경이 되게 알짜배기로 가지고 다니는 귀여운 파우치 속에 있던 것들입니다.
여기서 더 넣으면 그냥 뭐 도라에몽의 마법의 주머니지.
친구야. 구독자님들한테 오랜만에 한마디 해주신다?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예.
한마디.